저희가 잃어버리실 경우 포토부스 이용 어렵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.
안녕하세요. 즐거운 관람 되세요.
이렇게 살짝 태그해주시면 이 앨범 정보 볼 수 있는 점 참고해주시면 되고요.
키링을 랜덤으로 증정되고 있는데요. 하나, 둘, 셋. 오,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나 보라색 됐어.
오, 대박.
약간 내가 좀 진한 보라색 같아.
아, 넌 파란색이야.
진짜 초코볼이야?
앞에 있는 11가지 색상 중에서 랜덤으로 하나 챙겨드리려고 하고
1989랑 레드 초코볼 당첨되셨어요. 특별한 점 팔찌까지 넣어드렸습니다.
최대한 이쁘게 찍어드리고 싶은데.
번호 하나 남겨주시면 카카오톡으로 알림 보내드릴게요.
계단이 이렇게 많다고?
뜨거우니까 구워서 마시는 거 아닐까?
아, 뭐부터 먹지? 일단 이거부터.
진짜 너무 패스트푸드라 깜짝 놀랐어.
만두같이 생겼다. 아니, 진짜 맛있어. 왜죠? <laughs> 어. 아닌 것 같아.
아래 약도를 따라 이동해달라. 여기가 아닌가?
진짜 아닌 거야? 나 오늘 진짜 역대급 운동량이야. <laughs> 근데 이 외부인은 뭐야? 오라는 거.
잠시만 기다리면 자리만 세팅하고.
네. 남성. 올리브 오일이.
자리를 양보해주세요.
레전드 츄러스. 진짜. 무조건 먹어야 돼, 이거. 너무 예뻐.